조금.
종자가, 종자는 다 똑같아요?
네, 아니요. 수미, 두백이, 홍감자 세 가지가 있어요.
수미?
예.
어, 그러네.
어.
걔 두백이.
두, 두백이.
섞어. <laughs> 섞어.
섞어? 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왜 안 돼요? 똑같이.
먹는 저기 용도가 다르대.
뭐가, 뭐가, 그래?
아, 주로 쪄먹는 거. 반찬하고 쪄먹는 거, 그 다음에 쪄먹는 거 그런 거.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저기는 있나요?
뭐요?
생강?
생강은 아직 삼월 말에서 사월 초. 그리고 너무 일찍 심으면 안 되고요. 예?
호랑이 강낭콩 이거는?
그 한 바구니에 오천 원이요.
이, 이걸로?
예.
너무 많어.
왜?
반만, 반만 사, 그러면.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
이렇게 드릴게요.
<laughs>
이천 원.
브로콜리는 있어요?
예. 브로콜리도 똑같아요.
그래요?
어, 이천 원?
브로콜리도 하나 더 주세요.
네.
한번, 아, 안,
다 써먹는 거야.
<laughs>
안 심어봐야지.
완전히 소꿉장난 하시네.
<laughs>
<laughs> 아, 틀려도 상관없죠?
예?
이거 이렇게 섞어도 상관없죠?
네.
좀 진한 색이 브로콜리거든요? 거기다 넣어도 되죠?
진한 색의 브로콜리.
예.
감자 만들, 감자 심을 밭을 만들어 놓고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오늘은 감자를 심으러 왔어요. 감자. 감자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인가 씨감자? 두백감자로 해서 샀거든요. 여기다가 우리 먹을 만큼만 심으려고 하는데 한 줄이 좀 길어야 되는데 저쪽에다가 쪽파 심고 그랬더니 심을 공간이 적네요. 좁아. 그래도 뭐 우리 먹을 건 또 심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저번 삼월 육일인가 그때 퇴비 넣고 비료 넣고 만들어 놓고 가고서 지금 또 살충제 뿌렸네요. 살충제를 뿌려야지. 그렇지 않으면 굼벵이? 두더지 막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뿌렸습니다. 한 줄로 심는다고 그러는데 여기다 심고 그 가에는 강낭콩 심을 거예요. 텃밭이 여기는 좁, 좁아서 한, 한 가지만 심으면 제가 심고자 하는 것을 다 못 심어요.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길게 했어야 되는데, 근데 싹이 안 나왔네?
나오지, 이제.
아니, 나온 거를 심어야 빨리 나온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일부러 싹 틔워서 심는다고 그러더라고. 그게 다예요? 일 킬로그램? <laughs>
살충제 이렇게 놔도 되잖아.
그지 뭐. 근데 살충제 뿌리지 않았어?
먼저 뿌렸지. 또 뿌린 거지. 물만 가지고 충분히 보면.
이렇게 하고 배색비닐
비닐이,
덮고,
시커먼 비닐을 해도 되잖아. 가운데 하얀 거?
응, 응.
가운데 하얀 거?
그래 얘 싹 나오는 거 알지? 싹 나오고서 뜯어줘야 되잖아.
몇 개 부족하네.
부족하다. 저기 집에 있는 거 그거 갖다가 몇,
어. 하나, 둘, 셋, 넷.
네 개만. <laughs> 여기까지는 있어야 되는데, 그지?
이렇게 나오면 되지.
생각이 안 돼. 심다 보면 막 그냥 이것저것 욕심껏 심으니까 계획적으로 심어야 되는데.